이 부족한 영상을 보시고 이 다리로 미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얻으신다면, 기존에 그렇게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못해도 한쪽 당 이십 킬로그램 한 장씩은 더 꽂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뭐 물어봐?
지금 데드 몇이지? 이백칠십오인가?
이백칠십오.
이백팔십 언제 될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본인이 허리디스크 환자잖아요?
네, 그죠.
몇 번 몇 번이 허리디스크가 있죠?
그게 무의미하죠, 저는. 다 문제가 있으니까요, 모든 번호에.
허리디스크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데드를 이제 중량을 많이 칠 수 있잖아.
네. 네.
또 다른 질환을 갖고 계시거나 똑같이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에 중량에 욕심이 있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아, 우선 대전제를 하나 깔고 가야 돼요. 여러분, 아프면 운동을 할 게 아니라 병원을 가는 게 맞습니다. 아픈데 운동을 하실 거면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저는 그 책임을 달게 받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제 경험 안에서 제가 허리 디스크 환자로서 뭐 아프긴 하거든요, <laughs> 지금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드리프트를 어떻게 최대한 안 아프게 디스크에 영향이 안 가게 하고 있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거고요. 제가 생각하는 허리가 안 아프게 데드리프트 하는 방법과 무게를 많이 다룰 수 있는 데드리프트 방법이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허리가 안 아프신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데드리프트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 있도록 제가 설명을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데드리프트 기록은 일단 스모 데드리프트는 이백칠십오 킬로그램고요. 컨벤셔널은 아직 측정을 안 해서 지금도 그냥 이백육십 킬로그램인 상태고요. 완성도로 따지면 저는 컨벤셔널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제가 좀 못하는 종목에 집착하는 경향과 허리 디스크 때문이라도 허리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스모 데드리프트를 아직까지도 지금 한 사 년째 연습을 주구장창 하고 있고요. 데드리프트는 스쿼트나 벤치 이런 거랑은 좀 다르게 체급에서 나오는 힘보다도 소위 말하는 레버리지, 약간 지렛대의 원리 요런 거를 통해서 들어 올릴 수가 있어서 실제로 보면은 약간 체급의 영향을 가장 덜 받는 종목이기도 해요. 오늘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잡설은 이만 좀 줄이고 설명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아픈 사람들, 허리가 좀 덜 쓰이게 데드리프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리로 민다는 생각을 해야 돼.
어우, 너무 수준 높은 애를 앉혀놓으니까 당황스러운데. <laughs> 지난주는 막 개판이었는데 근육이 많아지려고 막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여기 앉아. 허리가 아픈 사람이건 아니던 간에 다리로 밀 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에서 저는 중량 차이가 확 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리로 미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그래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거고요. 다리로 밀기 위해서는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저희의 상체는 최대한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그 상태로 상체는 계속 정적으로 당기고 있어요. 실제 바벨이 땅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 전부터 계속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당기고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다리가 들어가서 중심점을 자꾸 밀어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다리로 미는 데드리프트의 순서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먼저 일 번 상체 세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뭐 당연히 알고 있듯이 복압을 빵빵하게 잡아야 돼요. 꼭 풀 스쿼트를 해야 하나요? 영상에 보시면 복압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있으니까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뱃속에 공기를 꽉 채워 넣어서 이제 벨트를 두르고 있다면 삼백육십 도를 다 밀어내는, 조금 있어 보이는 말로 삼백육십 브레이싱을 해서 이제 복압을 max로 잡고요. 이번에 제가 정, 정적으로 상체를 쭉 당겨놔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아, 이거 설명하기가 되게 힘든데, 종현아, 너 여기 벽 세게 밀어봐. 일어나. 자, 일로 와봐봐. 이제 나 세게 밀어봐. 있는 힘껏 세게. 그지? 데드리프트라는 물체가 그냥 상체 이렇게 당기는 걸로만은 들 수 없는 무거운 무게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당겨놓고 있는 거에서 내가 제대로 힘을 쓰고 있나 자체를 잘 모르거든. 당기는 걸 느끼려면 이동이 있어야 돼. 내가 당기고 있는 방향 쪽으로 조금 이동이 있어야 되는데, 내 요 상체 자체가 약간 이렇게 조금은 움직여줘야 이제 막혀 있는 데다가 힘쓰는 느낌보다 조금 밀리기 시작해야 약간 힘쓰는 느낌이 나잖아. 뭐 대표적인 예시로 약간 레그 프레스 엄청 무겁게 꽂아놓고 밀면 처음에는 와, 이거 내가 밀 수 있을까 하다가 조금씩 밀리면은 내가 확 힘줄 수 있잖아. 그거랑 마찬가지로 약간 늘어나면서 이렇게 좀 당겨지는 움직임 자체를 좀 느껴야 되거든. 그러려면 사실 집중해야 될 때가 어깨야. 어깨. 바벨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팔의 힘은 빼고 손에만 힘주고 쭉 당기면 딸려 내려가면서 나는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살짝 미세하지만 이걸 통해서 당기는 느낌을 계속 인지를 하고 내가 제대로 당기고 있나. 동시에 이 당김을 통해서 어깨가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까 복압 줘놓고 이렇게 세팅해 놓은 기립근을 이렇게 광배근으로 한번 한 겹 더 덮어갖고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 상체 세팅을 맞춰놓고 이제 다리가 들어가야 돼. 다리를 쓰는 데드리프트, 요새 트렌드를 보면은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거든. 첫 번째는 수맹이라는 분이 이제 약간 유행시켰다고 해야 되나? 뒷다리의 텐션과 척추의 바른 이런 중립과 이 상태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느낌이거든. 이것도 다리에 힘점 잘 실어서 하는 데드리프트고, 두 번째가 이제 통상적인 그냥 스트렝스 파워리프팅 식의 방식인데, 나는 오늘 두 번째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왜냐면 첫 번째가 되게 척추 건강에도 좋고 뒷다리 햄스트링에 있어서도 뭐 늘어나는 탄성을 잘 인지하고 거기를 단련시키기가 되게 좋은데, 첫 번째는 중량을 많이 다루기는 힘들어. 나는 내일 척추가 반으로 접혀도 일단 중량 많이 <laughs> 들어야 되거든. 다리가 들어가서 일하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 하체 세팅을 봐야 되는데, 바벨 데드리프트 할 때 어디에 위치해야 돼?
Midfoot.
그지? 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 midfoot이 어딘지 알아?
정강이?
보통 신발 보면 신발끈 묶는 데가 midfoot이거든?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midfoot에 떨어지게 정도에 놓고 데드리프트를 하라 그러는데, midfoot에 놓고 하잖아. 그러면은 다리를 밀려면 무릎이 어느 정도 접혀야 되거든. 근데 midfoot에 놓고 하면 약간 이렇게 뒤로 빠져야 돼. 어쩔 수 없이. 생각보다 다리로 밀어내는 데드리프트를 하려면 생각보다 바벨이랑 좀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한 요 정도에 놔. 이렇게 천천히 조금씩 앉아보면 이렇게 바로 수직으로 밀었을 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높이가 있거든. 그 상태로 이렇게 팔도 내리고 이렇게 앉아보면 바벨이랑 한 일, 이 센티미터 달랑말랑할 높이까지 앉아본 다음에 그 상태로 바벨에 가갖고 이렇게 바벨이 정강이에 닿이게 한 다음에 일자로 일어나 보면 떨어져야 되는 거리가 정해지거든. 생각보다 너무 많이 앉았으면 엉덩이가 이렇게 먼저 뜨고 이렇게 또 일어나지거든. 그러면은 그 엉덩이가 떴던 높이까지로 다시 수정해서 조금 올려갖고 이렇게 세팅하고 이렇게 찾으면 되는데, 정적으로 상체를 쭉 당겨 놓은 상태로 다리가 이제 들어가서 밀 건데, 다리로 민다라는 전제 조건이 이게 제대로 이루어져야 다리로 밀 수 있거든. 데드리프트가 이렇게 엎어진 상태에서 얘가 안 당기고 있으면 다리만 펴보면 이렇게 돼. 얘가 당기고 있어야 다리로 밀 때 같이 얘가 따라서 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계속 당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상체가 제대로 당기고 있다라는 증거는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먼저 상체 세팅해서 쭉 당겨 놓는다고 했잖아. 그 상태로 내 원래 아까 찾아놓은 다리 포지션까지 들어가면 지금 보면 손이 무릎 밑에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지. 실제로 뭐 한 요 정도 높이면 내가 다리 펴져 있다가 들어가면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래서 바벨이 내 힘에 비해 가벼운 무게면 먼저 바닥에서 살짝 뜰 거고, 바벨이 엄청 무거운 무게여서 바벨이 휠 무게면 바벨만 휘어서 먼저 딸려올 거야. 그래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야 돼. 다리 세팅하러. 오히려 그걸 이겨내면서 들어가는 게 힘든데 이겨내면서 들어가서 자세 잡고 나서 밀면 되게 편해요. 상체는 당기고 있고 다리가 발바닥 전체가 땅을 밀도록 그 아까 찾아놓은 중심에 딱 맞아서 들어가면 들어가는 것 자체가 텐션이 생긴다라는 얘기야. 대부분의 운동들이 그 실제 동작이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무게를 느껴볼 수 있거든. 스쿼트도 내가 rack에서 짊어지고 나와야 되고, 벤치프레스도 내가 꺼내서 이렇게 들고 있고, 이걸 느끼면서 그 상태에서 동작이 시작되잖아. 둘 다. 근데 데드리프트는 땅이 그냥 놓여져 있잖아. 그러니까 눈 가리고 내가 이거 들기 시작하면 몇 킬로인지 몰라. 들어보기 전까지. 내가 아까 말했던 상체 세팅이 일단 첫 번째로 몸에다가 텐션을 줘놓은 상태고, 그 상태에서 이걸 잡아서 쭉 늘리면서 이 차로 텐션을 쌓는 거고, 마지막으로 다리까지 들어가서 완전히 힘을 내는 거거든.
이게 진짜 설명하기 힘들어요. 몸으로 느껴야 되는데, 상체가 당겨주는 것 자체가 지렛대처럼 작용한다고 해서 유튜브 보면은 데드 잘하는 사람들이 지렛대의 원리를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 지렛대의 전제 조건이 뭔지 알아? 일단 첫 번째, 지렛대는 단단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흐물흐물하면 지렛대로 <laughs> 일하겠냐고. 여기 뭐 실려있으면 이렇게 이러고 이지. <laughs> 상체가 지렛대 끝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이쪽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힙 쪽이면 얘가 단단하게 버텨줘야 얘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꼭 당기게 되는 거. 그리고 여기에 힘이 완전 많이 실려 있겠지. 여러분, 제가 지금 능력이 부족해서 설명을 이따구로밖에 못하는데요. 피디가 얼마나 잘 편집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한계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뭔 말을 하려는지 조금이라도 그냥 캐치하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갑자기 물어보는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하여튼 이게 많이 들 수 있는 방법이고, 그 라운드백 데드리프트라고 들어보셨을라나 모르겠네요. 저희가 앞서서 너무 약간 데드리프트에 대한 어떤 동작에 대한 얘기만 했는데, 데드리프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그거죠. 척추 중립. 사람 상체예요. 뭐 이러고 있으면 이렇게 상체가 빤빤하게 펴져갖고 척추 중립을 이뤄야 된다라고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수맹 님이 하시는 데드리프트가 사실 이렇게 해서 움직이시거든요. 이렇게 피고 있는 힘 자체를 단련하는 거는 저는 건강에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약간 척추 위생이라고 하는, 척추 건강을 위해서. 척추 위생은 정성근 교수님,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 교수님께서 쓰신 표현인데요. 네. 이 새끼들 탈룰라 뒤지네요, 진짜. <laughs> 척추 중립 유지하는 능력도 중요한데, 허리디스크 환자분들 이걸 펴놓고 시작해서 동작이 시작하면서 이게 이렇게 말리잖아요. 저는 이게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허리를 다치게 되는 경우가 애초에 시작할 때 허리를 말고 시작해갖고 처음부터 끝까지 동작 끝까지 이 허리 이 각 그대로 유지되면 생각보다 다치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시작해서 중간에 다 올라와서 야! 이러고 펴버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중간에 무게를 들면서 무게에 의해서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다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상체 세팅이 그만큼 중요한 거거든요. 단단하게. 다시 돌아와서 round back에 대한 설명을 왜 하고 싶냐면요, 먼저 제가 하는 round back 방식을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저희, 저희가 복압을 이렇게 max로 내밀면 빵빵하게 튀어나오잖아요. 가슴뼈 기점으로 이렇게 흉추만 구부려서 얹어버리는 거. 이게 제가 쓰는 round back 방식인데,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펴져 있으면 복부의 힘 자체를 못 줘요. 내가 이렇게 배 확 때린다 그러면 어! 이렇게 힘줘서 막을 거 아니에요. 예. 배에 힘을 주는 행위 자체가 이렇게 살짝 앞으로 구부러지는 행위거든요. 앞판까지 힘을 단단하게 주려면 너무 뒤로 펴진 것보다는 중립에서 아주 미세하게 웅크린 정도 까지는 나와줘야 되고요. 다리를 쓰는 행위들 있잖아요. 스쿼트도 그렇고. 종현아, 너 스쿼트 깔릴 때 어떻게 깔리? 다리 힘이 모자라서 깔려? 상체가 못 버텨서 앞으로 기울어져서 깔려?
아, 앞으로 끼웁니다.
그지? 결국에 상체가 얼마나 꼿꼿하게 세울 수 있느냐가 다리에 많이 실리잖아. 생각해보면 이렇게 앞으로 엎어져 있으면은 지금 바벨 위치상 허리 쪽에 힘이 실릴 거고, 당연히 엉덩이가 무작정 낮아지지 않는 상태에서 상체가 많이 세워져 있으면 다리 쪽에 많이 실릴 거 아니야. 요거 피는 거는 엄청 쉽, 쉽잖아. 팔로 바벨 요, 요렇게 잡고 있고, 저희가 아까 얘기한 그 다리 포지션을 찾아서 적절하게 힘쓰기 좋은 엉덩이 위치는 고정값으로 이렇게 찾아놨으면 요추를 조금이라도 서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흉추 가슴뼈 기점으로 이렇게 되면 되지 않을까? 직선으로 빠져있던 게 약간 이렇게 굽으면 요추는 서 있을 수 있잖아. 어, 요추까지 말리면 어떡해요? 하면 아까 내가 복압주라고 했잖아. 잘 준다라는 전제하에 복압이 요추는 세우고 있을 거야, 몸이. 그렇기 때문에 흉추만 살짝 말아서 복압 내민 거야 이렇게 얹어버리면 어깨까지 확 끌어내려지면 난 이게 가장 단단한 상체의 상태라고 생각해. 라운드백은 무게를 많이 들기 위한 기술이고요. 뭐 몸을 만들기 위한 기술은 아니에요. 무게에 욕심이 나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흉추를 기점으로 딱 잘라갖고 이렇게 쌓아놓은 복압 위에 이렇게 이렇게 얹어버린다라는 생각으로 그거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나 허리 아프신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방식은 상체 당겨 놓고 다리가 펴졌다가 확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다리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제 상체 당김과 다리 미는 거를 정강이를 바벨에 붙여놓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걸 굳이 그냥 나누자면 이렇게 그냥 제 편의상 이렇게 부르거든요. 요쯤에 뭐 영상 첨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얘한테 보낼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동적인 큐고요. 뭐 스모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정적인 큐예요. 이건 컨벤이네요. 네. 아, 스모인가요? <laughs> 뭘로 보낼지 아직 안 정해져. <laughs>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정적인 큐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왜 동적인 큐를 조금 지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선 상체 당겨놓고 다리 들어가면서 바벨 빵 차서 앞으로 보내거든요. <laughs> 이게 몸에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멀어지면서 또 자세가 깨져서 부상의 위험이 생기니까, 처음에 허리가 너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상체 당기고 다리 밀어내는 느낌을 하체 세팅 잡으시고 바벨에 붙어있는 상태로 상체 잡고 쭉 당기고 쭉 당기는 와중에 제가 조금 일어나니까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쏠려 있던 게 이렇게 당겨내면서 발바닥 전체로 퍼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퍼지는 느낌 잡으시고 미는, 이렇게 다 붙여놓고 해결하시는 방식으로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조금 허리 부상을 덜 초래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잘 설명하고 싶은 내용을 오늘 물어봤는데 어느 정도 데드리프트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시다는 전제하에 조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하고 나서 보니까. 요약을 한번 하자면 상체는 정적으로 계속 당기고 있어야 되고요. 당기고 있는 텐션을 이겨내고 다리가 들어가서 일하기 시작해야 돼요. 바벨이 이제 들리기 시작하네 하기 전부터 저희는 되게 힘들어야 되고요. 그 텐션을 이기고 다리를 집어넣어서 밀리기 시작하면 되게 쉽게 밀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는 하체 운동이라고 제가 옛날에 영상 찍을 때도 한번 말씀드렸던 거고. 예. 근데 로니 콜먼이 등 운동이라 그래갖고 좀.
고마워, 내가 할 말 대신해서.
음. 이 부족한 영상을 보시고 이 다리로 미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얻으신다면, 기존에 그렇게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못해도 한쪽 당 이십 킬로그램 한 장씩은 더 꽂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것 또한 우리 사전에 <laughs> 협의가 안 돼 있어서.
네. 네, 뭐 협의된 거 하나도 없잖아요. 말로만.
근데 어쨌든 몸으로 느껴야 되는 거니까 자세 피드백이나 몸으로 직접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네. 예, 예, 예.
영상 보내주시면 혹시 피드백
아, 그럼요. 얼마든지 해드리죠. 저는 좀 깝치는 것 같아갖고요. 구독자 팔백 명이 뭔 놈의 자세 피드백을 하냐 그랬는데, 안 그래도 그 게시글에다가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저희는 얼마든지 환영이고요. 자세 운동하고 있는 거랑 같이 뭐 어느 정도 운동 경력이 되시고 뭐 고민은 어떤 것이고 이런 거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면 저도 족밥이어서 제 능력 닿는 한에서는 최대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내주세요, 일로. 네. 해서 끝!
모두.